개발 공부 이렇게 하세요. 온라인에 방대한 콘텐츠가 있습니다. 이걸 잘못 소비하면 실력 향상도 안 되고 자칫 위험한 정보를 배울 수 있다는 사실 아세요? Stack Overflow 블로그 글, 수많은 tutorial 강의 등 요즘 온라인 콘텐츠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꼭 이 영상에서 제시하는 세 가지 팁을 다 보시고 개발자로서 제대로 공부하고 여러분들의 역량 강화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이거 먼저 보세요. Stack Overflow에 자바스크립트로 상대적인 시간을 어떻게 구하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백팔십칠 개의 좋아요를 받은 채택된 답변이 있어요. 여기에 달린 코멘트를 보면 어, 당신이 제안해준 솔루션 정확하게 잘 안된다. 이런 이런 문제점이 있다라는 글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아래에 무려 서른 개의 좋아요를 받은 답변을 보시면요. 질문자가 원하는 상대적인 시간이 아니라 엉뚱한 결과가 나온다 라는 댓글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Stack Overflow에 올라온 대부분의 질문에는 답변들이 있지만 백 퍼센트 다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되게 잘못되었거나 또는 맞긴 맞지만 비효율적인 답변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개발자들이 많이 가는 곳에 올라온 무려 한 달도 안 된 따끈따끈한 블로그 post인데요. 좋아요가 백이십사 개가 있어요. Hello React, Goodbye Use Effect이라는 제목인데요. 이 post의 주된 포인트는 React에서 제공해주는 useEffect가 정말 위험하니까 되도록 쓰지 말자예요. 그래서 장황하게 useEffect가 무엇이고 useEffect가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useEffect는 component가 다시 렌더링 될 때마다 계속 호출이 되니까 메모리 leak도 생길 수 있어. 그러니까 되도록 쓰지 말자라는 내용이었어요. 이 post에 달린 첫 번째 댓글을 보시면요. useEffect가 위험한 게 아니라 이 글을 쓴 당신이 위험하다. useEffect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위험하다고 주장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또 달린 댓글을 보시면요. useEffect에 대한 이해도 없이 위험하다면서 이렇게 방대한 글을 쓰다니 라며 이 저자가 잘못 알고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짚어주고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에 널리 퍼져 있는 지식들이 위험한 이유가 이렇게 기본적인 이해도 없이 아무런 글을 post에 올리게 되고 이 post를 소비하는 무려 백이십사 개의 좋아요를 단 사람들은 이런 잘못된 지식을 소비하고 또 그걸 적용해서 프로젝트를 만들 거잖아요. 그리고 이걸 현업 프로젝트에서 그대로 적용해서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코멘트로 이렇게 알려줬는데도 글을 아직도 지우지 않고 있다니 라는 댓글도 있죠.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유튜브에서 진행하는 tutorial 강의나 소셜미디어, 이런 블로그 post까지 지식에 대한 tool에 대한 정확한 이해 없이 이런 글을 올리게 되고 또 이런 글을 소비한 사람이 또 다른 post를 쓰게 되고 잘못된 지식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라는 댓글들이 있어요. 우리가 검색했을 때 나오는 검색 결과들의 quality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온라인에 퍼져 있는 수많은 컨텐츠 중에서 어떤 것이 quality가 높고 어떤 것들은 잘못된 정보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자료들을 선별해서 우리의 실력을 향상하는 데 쓸 수 있을까요? 자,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첫 번째 팁은요. 드림코딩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건데요.
공식 문서를 먼저 읽으세요. 이 공식 문서를 First Source of Truth로 모든 진실의 원천으로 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드로이드, Flutter, Node, React, TypeScript처럼 시시각각 변하고 업데이트되는 프로그래밍 언어부터 시작해서 툴, 라이브러리, 프레임워크는 무조건 공식 문서로 공부를 시작하셔야 돼요. 처음에 배우실 때 공식 문서로 기본기를 쌓으시고요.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고 자신감이 생겨도 공식 문서로 또 다시 돌아오고요. 현업에서 일을 하면서도 주기적으로 공식 문서를 확인하면서 버전 업데이트가 되진 않았는지, 중요한 내용들이 바뀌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해 나가는 게 중요해요. 공식 문서 오리지널을 읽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영어가 너무 거북하시면요. 간혹 공식 사이트마다 번역된 번역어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로 보셔도 좋고요. 만약 번역된 버전이 없다면 브라우저 익스텐션을 찾으셔서 실시간 번역을 이용해 보셔도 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 또는 툴을 배울 때도 공식 사이트가 제일 정확하니까 이들의 철학은 무엇인지, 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를 꼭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공부를 하다가 프로젝트를 하다가 질문이 생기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공식 문서에서 답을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보셔야 합니다. 공식 문서에서 카테고리별로 나눠진 챕터 안에 내용이 있는지 또는 검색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 공식 문서 페이지를 잘 활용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제일 처음 공식 문서를 읽으면서 그와 관련된 기본기를 쌓아나가고 내 실력과 자신감이 향상되면서 또다시 공식 문서로 재확인하고 그리고 중요하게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있다면 이 공식 문서를 통해서 빠르게 그 정보를 얻어내면 여러분들이 제일 빨리 앞서가면서 지식과 이해도를 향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문서를 읽고 공식 문서에서 찾고 공식 문서를 참조하는 것은 개발자가 가질 수 있는 제일 좋은 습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React 공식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다면 useEffect을 사용할 때 심지어 여기 노란색 박스로 강조되어 있는 글을 읽어보시면요. useEffect의 두 번째 인자에 빈 배열을 전달하면 딱 한 번만 실행된다고 명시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React를 제대로 공부하셨다면 이 블로그의 첫 줄과 그리고 첫 번째 예제만 보셔도 엥? 무슨 소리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지? 댓글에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궁금하다. 댓글로 바로 가셨을 거예요. 비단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프라인에서 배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드림코딩 강의를 수강하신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저 자신을 진실의 원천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공식 문서를 읽어보고요. 공식 문서에서 어떻게 정보를 가지고 와서 적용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단순히 제가 준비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계속 저에게 의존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제가 이런 정보들을 어디서 가지고 왔는지, 공식 문서를 어떻게 읽어 나가야 되고 추후에 버전이 바뀌거나 정보가 바뀌거나 다른 걸 공부할 때 어떻게 공식 문서를 살펴보고 찾아보고 참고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꼭 드림코딩 아카데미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배우시든 이 강사님이 가리키고 있는 지식을 어디서 더 참고해서 공부할 수 있는지, 어떤 자료들을 내가 더 살펴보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한두 개씩 찾아내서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는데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공식 문서를 스스로 읽어 나갈 수 있는 연습입니다.
자, 이어지는 두 번째 팁은요. 기본 지식을 제대로 익혀라입니다. Fundamental을 좀 튼튼하게 만들자인데요. 앞에서 프로그래밍 언어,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 tool만 익힌다고 해서 무언가를 뚝딱 만들어낸다고 해서 좋은 개발자라고 할 수 없어요. 또 블로그 post를 가지고 왔는데요. POST 요청을 할 때 idempotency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려 육백칠 개의 좋아요를 받은 post입니다. 글은 정말 꽤 괜찮았어요. 이 저자가 설명을 꽤 잘해서 어, 다른 글들도 좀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쓴 예제 코드를 보았는데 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분이 쓴 블로그 post를 보고 백엔드에서 POST 요청에 한해서 idempotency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예제 코드를 그대로 갖다 썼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이 try문 안에서 데이터베이스의 transaction을 시작하면서 데이터베이스를 실행하고 만약 에러가 발생하면 데이터베이스의 변경 사항을 rollback하는 구현 사항인 것 같은데 이 transaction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으신 건지 이 transaction 안에 데이터베이스뿐만 아니라 Redis 클라이언트까지 변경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코드상에서 무언가가 잘못되었을 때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것은 rollback할 수 있지만 Redis 클라이언트는 그대로 그 변경사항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 지식을 제대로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위키피디아 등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의 transaction은 무엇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best practice인지를 좀 알아보는 게 중요하고요. 내가 현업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정말 많이 쓴다면 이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좋은 책들을 읽어보면서 관련된 정보들을 하나하나씩 익혀가고 기본 지식을 탄탄하게 쌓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 개발자 정체기 영상에서 알려드렸는데 내가 다른 일들을 하다가 공부를 하다가 프로젝트를 하다가 하나하나 토픽들을 내가 필요하지만 잘 모르는 이런 토픽들이 나오면요. 노트를 좀 해두면서 이런 토픽들이 나오는 빈도수가 많아지면 그때 한번 날 잡고 제대로 공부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기본기를 쌓는 건 사실 힘들기도 하고 지겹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주요 분야는 아니지만 중간중간에 나오는 토픽들이 있으면 이런 것들을 좀 한 번씩 찾아보면서 네, 또 중요하다면 깊이 있게 공부해 나가시면 좋겠죠? 그 다음으로 중요한 세 번째, 명성 있는 지식인들의 리스트를 만들어라입니다. 내가 신뢰할 수 있고 많은 개발자들이 신뢰하는 개발자들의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저는 모바일 개발할 때도 그렇고 웹 개발할 때도 그렇고 이 리스트들을 통해서 이분들의 블로그 post를 보고 이분들을 항상 follow하면서 변해가는 트렌드나 best practice나 이런 것들을 현업에 적용하면서 실력을 계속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꿀팁인데요. 깃내션에 오시면요. 현재 웹 개발에서 명성 있는 이런 사람들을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보시면요. 매년 또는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컨퍼런스나 summit에 계속해서 초대되는, 계속해서 나오는 개발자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를 만든 저자일 수도 있고요. 또는 활발하게 유지 보수에 참여를 하거나 많은 사용자 유치를 위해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이런 문서들을 활발하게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깃내션이나 컨퍼런스 서밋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특정한 토픽에 어, 이 사람 얼굴이 계속 나오네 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찾아보면서 내가 신뢰할 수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신뢰할 수 있고 이 사람이 블로그 포스트를 작성하고 있다면 이 사람을 팔로잉 하시는 게 정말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React를 공부하시고 또 React로 unit test를 작성하는데 관심이 있으시다면 켄시 닷 블로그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분이 자주 컨퍼런스에 나오기도 하고요. 정말 좋은 글들을 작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React Query를 배우신다면 유튜브 tutorial보다는 공식 사이트뿐만 아니라 활발하게 유지보수하고 있는 도미니크의 블로그를 꼭 같이 읽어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어떤 기술을 사용하시든 그 기술의 공식 사이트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권위 있는 명성 있는 사람들의 블로그 포스트를 몇 가지를 찾아 놓으면서 주기적으로 찾아보고 읽어보고 공부해 나가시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자연스럽게 향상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걸 반복하다 보면 개발자로서 건강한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드림코딩과 저도 여러분들의 명성 있는 지식인들의 리스트에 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들의 꿈을 멋지게 코딩하시고요. 행복이 먼저니까 너무 공부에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재밌게 공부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don't forget to code your dream. Bye!